깊은 빡침을 느끼는 김민석 총리. 이재명 정부를 공산당 취급하는 내란당 나경원의 말에 논리적으로 반박합니다.
대통령께서 얼마 전에 권력에도 서열이 있다고 말했습니다. 동의하십니까?
저 맥락은 대한민국의 가장 주권의 근본은 국민이다 하는 것을 설명하는 과정에서 나온 것입니다.
이 선출된 권력이 가장 우위에 있다는 거, 이거는 중국식 모델하고 똑같습니다. 이것이 바로 선출 독재라고 봅니다.
전체 맥락은 국민 주권이라는 걸 강조하는 것 사이에서 나왔다는 것도 명료하고, 대통령이 입법부가 정해놓은 그 틀 위에서 사법부가 사법권을 행사한다라고 하면서 그것이 잘못되지 않았느냐, 중국식 아니냐라고 질문을 주셨는데, 저는 그 첫 번째 대통령의 워딩과 문장에 무엇이 잘못이죠 하고 여쭤봤지 않습니까?
자, 삼권 분립의 정신은
근데 그것을 설명하지 않으시고 전체를 갑자기 중국식이라고 하면 그 논리야말로 혹시 우리 나 의원님께서 특정한 어떤 대상을 참으로 나쁜 것이라고 전제해서 말씀하시는 것이라면 그런 논리하고 뭐가 다르겠어요?